이루는 교회. 실천 강령으로 첫 번째는 항상 기뻐하는 교회, 두 번째는 쉬지 말고 기도하는 교회, 세 번째는 범사에 감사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실천 강령입니다. 실천, 행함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행함으로 2024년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 교회, 좋은 교회, 충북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누구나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죠. 우리 인생을 행복하게 사는 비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다시 한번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 18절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우리가 1월 둘째 주에는 항상, 항상 기뻐하라 라는 말씀을 우리가 배웠고, 셋째 주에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지난주죠. 오늘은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감사가 메마른 이제 각박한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2016년 9월에 안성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아파트에 불이 났습니다. 이때에 28살 이 성우 지망생인 안치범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이 불길을 뚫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살아났지만 아직도 불이 난 줄 모르고 집안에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을 알고 불 속으로 다시 뛰어가서 21가정, 집집마다 초인종을 눌러서 불이 난 것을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나오지 못하고 그 안에서 죽었습니다. 그의 시신이 화장 후 안성의 유토피아 추모관 나무 아래 수목장에 뿌려져 있습니다. 21가정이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와서 고맙다고 인사를 한 사람은 겨우 한 사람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당신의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하고 꽃다발 하나가 놓여 있습니다.
21가정이 살아났는데 겨우 한 사람만 감사를 했다는 것이죠. 정말 감사를 잃어버린 세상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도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러면 어떻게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그 길은 먼저 감사거리를 찾아야 합니다. 우리가 찾아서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좀 전에 찬송가 429장 받은 복을 세워 보아라, 이 찬양을 우리가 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중에서 잘 찾아보지 않아서 그렇지 잘 찾아보면 감사할 조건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 세상은 천국도 아니고 또 우리는 천사도 아니기에 찾아보면 불평할 거리가 많이 있죠. 하지만 반대로 이 세상은 지옥도 아닙니다. 또 우리는 마귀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찾아보면 감사할 조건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똑같은 환경이라도 우리가 어떤 눈으로 보느냐, 내가 무엇을 찾으며 사느냐, 이것이 문제인 것이죠. 여러분, 똑같은 가나안 땅을 보고도 10명의 정탐꾼들은 이곳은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다 하면서 악평을 했습니다. 하지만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이라고 했습니다. 그 결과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만약 자기도 모르게 불평이 쏟아진다면 그것을 깨닫고 속히 기도하여서 감사할 조건을 찾는 눈, 감사할 조건을 볼 수 있는 그 눈으로 변화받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범사에 감사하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감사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할 것을 찾으면 얼마든지 감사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느 시골 할머니가 손자가 서울에 있었는데 그 손자가 눈길에 넘어져서 다쳤습니다. 그래서 시골 할머니가 서울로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병원으로 가서 손자를 붙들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손자가 대갈박이 빠개지지 않고 팔이 부러져 감사합니다.
밥 먹는 오른팔이 부러지지 않고 왼쪽 손모가지가 부러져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니까 병실에 있는 사람들이 한바탕 웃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할 것을 찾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에 우리가 감사할 것을 찾으면서 범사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 만들서라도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정말 감사할 수 없을 때에 감사할 수 없는 그것을 감사할 조건으로 만들어서 감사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육체에 가시가 있습니다. 심각한 질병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몸에 병이 있다는 것 결코 감사할 일이 아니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는 내가 너무 교만해서 하나님께서 교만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또 하나의 은혜라고 하면서 감사의 조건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또 노년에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노년에 감옥에 갇힌다는 것 감사할 조건이 아니죠. 하지만 사도 바울은 이 감옥에 갇힌 것을 복음의 진보를 이루는 조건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감옥에서 로마의 시위대에게 복음을 전함을 통하여서 로마가 복음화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감사할 수 없는 조건들을 감사할 수 있는 조건으로 만들 때에 우리는 그냥 주어지는 그 감사할 조건들을 통해서 얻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영적인 유익과 성숙을 얻게 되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프랑스의 어느 노인이 이 폐가 안 좋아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24시간 동안 산소 호흡기를 대고 산소를 공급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루 만에 퇴원하면서 계산서를 보니까 산소 호흡한 그 금액이 프랑스 50만 프랑이 나온 것입니다. 이 당시 한화로 계산하면 560만 원 정도였습니다. 그 후에 할아버지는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았습니다. 하루에 560만 원 내가 호흡을 할 수 있어서 560만 원을 아끼게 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상 속에 넘치는 감사할 조건들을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지 못해서 감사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감사할 것을 찾고 감사할 것을 만들면 더 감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에 어느 집사님이 특별하게 아주 많은 헌금을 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이 재정부로부터 목사님에게 보고를 한 것이죠. 그래서 목사님은 그 집사님을 만나서 물어보았습니다. 아, 집사님, 추수감사절에 어떻게 이렇게 많은 헌금을 하셨습니까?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집사님이, 목사님, 저에게는 아들이 한 명 있었습니다. 10살 때에 불치병에 걸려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제 아들을 고쳐주시면 추수감사 헌금을 많이 드리겠습니다 하고 기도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목사님은 밝은 얼굴로 물었습니다. 아, 그 아들이 고침받았군요. 그러자 집사님이, 아니요. 1년 동안 시름시름 계속 아프다가 한 달 전에 하나님께로 갔습니다. 그러자 목사님께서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무효가 되겠군요. 그러자 집사님이, 아닙니다. 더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병이 온전히 다 고쳐져서 하나님 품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아무 사고 나지 않는 것, 아무 문제 없이 하루를 산 것은 진정으로 감사드려야 할 조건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아무 일이 없다는 것, 오히려 더 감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할 것을 만들면 범사에 감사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요즘 범사에 감사하며 지내고 있습니까? 감사할 일이 없는데 무엇을 감사하냐고 말할 수도 있겠지요. 여러분, 감사할 일이 있어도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감사할 일이 없음에도 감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것을 그렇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감사할 일이 없는 상황에서도 범사에 감사라고 하셨으면 하나님께서 그 감사할 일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감사거리를 만들어서 감사한 삶을 살아서 범사에 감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또 우리는 범사에 감사한 것, 우리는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당장 눈에 보이고 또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주어지지 않더라도 더 좋은 것으로 주실 줄로 믿고 감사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자비량으로 많은 교회를 섬깁니다. 그렇게 섬기다가 보니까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감사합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 말씀. 빌립보서 4장 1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실 것을 믿고 감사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11장 24절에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아멘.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는 그 믿음을 갖고 감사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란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여러분, 우리가 확실히 믿으면 그 바라는 것들이 실상으로 이루어진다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은 비록 손에 잡히는 것은 없지만, 우리가 믿고 감사하는 사람은 우리가 믿음으로 받았던 그것이 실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실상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믿고 감사하여 장차 실상으로 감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항상 옳으십니다.
우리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죠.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하나님과 충돌이 일어납니다. 내가 옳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가 내 뜻대로 되기를 우리는 원하고 있습니다. 내 뜻대로 안 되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대로 된 것이 가장 좋다라는 사실. 지금 당장은 하나님의 뜻을 모르기 때문에 원망이 나오고 화도 나지만 지나고 지나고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뜻, 그 이유를 알게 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을 보십시오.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억울한 옥살이를 했습니다. 당시 그것을 누가 이해할 수 있었겠습니까? 아마 요셉조차도 굉장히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옳으신 뜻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내게 있어서 가장 좋은 일이라는 이 사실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역사를 잘 모르지만 하나님은 항상 옳으시다. 이것만 믿으시고 참고 기다리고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다. 다시 한번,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시다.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것만 알면 우리는 어떤 환난 날에도 노래할 수가 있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우리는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더 감사할 일이 쌓여가지만 불평하는 사람에게는 더 불평할 일만 쌓여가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별빛에 감사하는 자 달빛을 주시고 달빛에 감사하는 자 햇빛을 주십니다. 탈무드에 보면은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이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감사의 온도가 믿음의 온도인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감사하느냐가 그 사람의 믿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감사.
우리가 감사할 조건을 찾으면 얼마든지 범사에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할 일이 없음에도 우리는 감사를 만들서라도 우리는 범사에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심을 믿고 범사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신앙생활의 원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우리 교회 2024년 표의 말씀인 것이죠. 표 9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우리 다시 한번 암송하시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여러분, 이것이 기독교 3대 강령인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항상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생활 범사에 감사하는 생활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신앙 생활이라고 사도 바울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2024년 우리 교회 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 그 첫 번째 실천 강령, 항상 기뻐하는 교회. 두 번째, 쉬지 말고 기도하는 교회. 세 번째, 범사에 감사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내가 어떤 일을 했는가, 그것보다 내가 얼마나 기뻐했는가, 내가 얼마나 기도했는가, 내가 얼마나 감사하는가, 이것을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2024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이 기쁨과 기도, 감사가 합쳐져서